맞나요? 이거 어렵죠?
네. 네.
근데 나랑 했었던 것도 알아요?
네.
예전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돼 있냐면 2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이죠.
네.
이거죠.
네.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었다 칩시다.
네.
자, 뭐라고 돼 있냐면 1, f1의 사이와 a, fa의 사이가 뭐가 거리가 뭐가 된다고요? 거리가 이거라는 뜻이죠.
네.
이게 도대체 어떤 말이길래 또한 f'1은 얼마이냐라는 걸 찾는 겁니다.
네.
여기서 연락 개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요? 이거 문제 풀다가 개 짜증나는 건 이거 fx가 안 주어졌어요.
음,
혹시 눈치챘나요?
맞아요.
네.
이거 fx 없어요.
맞아요.
눈치챘어요?
네.
미쳐버립니다 이거.
맞아요.
그죠? 이거 fx가 없죠?
네.
자, 생각해봅시다.
맞아요.
우리는 집착을 좀 버려야 되는 게 저거 쌤 여기 B라고 써있으니까 꼭 B하고 A로만 쓸 거예요. 그러지 마요. 이거 X라고 써있도 X가 A로 간다고 해서 꼭 X랑 A로만 쓸 거예요. 이러지 마. 알겠지?
맞아요.
이거 진짜 개쩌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남자친구한테 개까여요.
민현이에요. 맞아요. 까였어요.
그죠?
그래서.
오케이. 자, 이거를요 <clears throat> f'1을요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 이렇게도 쓸 수 있어야 돼요. 문자를요 일부러 A로 잡겠습니다. A가 어디로 간다고요?
1,
X 대신에 뭐라고 잡아놓은 것처럼 생각하면 돼요?
A, A.
1이라고, 그러니까 X라고 잡아놓은 것처럼, 그러니까 A라고 잡아놓은 것처럼 생각해도 돼요.
네.
맞아요.
자, 보시죠. 그럼 저거에 맞춰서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A 마이너스 1 F
네.
A-1은
음. 어? 죽을 때가 됐다.
그건 네 성적 살아나질 않아.
또 내려갈 데 없어요.
자, 이거죠.
네.
네.
맞나요? 이게 바로 뜻이 뭐라고요?
네.
저 f'1이라는 미분계수 아닙니까?
네.
맞아요.
이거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fx가 안 주어졌어요.
주어진 게 없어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이거 알면 공부 존나 잘하는 거예요.
천재예요.
그죠? 자, 이 말 이해합니까?
네.
저기 상황에서 이제 보시죠.
네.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어떻게든 표현이 돼줘야 답이 나올 건데 우리가 주어진 힌트는 이거 두 개 길이가 뭐다라는 거밖에 없어요?
맞아요. A제곱 마이너스 1.
A 제곱 마이너스 1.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 봅시다.
네.
맞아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은요, x2-x1의 제곱
A 마이너스 A1 맞아요. FA 마이너스 1. 엥?
f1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제곱. 맞아요.
네.
이게 바로 거리가 얼마다?
2A제곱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
병신. a제곱 마이너스 1이죠.
아, A제곱 마이너스 1.
됩니까?
네, 제곱, 아니, 네.
얘가 얘라고요. 그럼 루트를 벗겨주는 방법은요?
제곱.
제곱을 하죠.
네.
보세요.
A 제곱 마이너스 A.
인수분해를 통해서 미리 이렇게 전체 제곱하면 각각 제곱되겠죠?
맞아요. 네. 네.
이렇게 계산을 하려는 이유는요, 계산을 좀 더 쉽게 쉽게 해보려는 뜻이에요.
네.
이해합니까? 자, 보세요. 이제 거의 다 와가요.
맞아요.
다 왔어. 이거를 a-1의 제곱을 빼죠. 일로 넘깁니다.
네.
돼요?
묶여서요.
이거 a-1을 묶어주죠.
맞아요.
네.
마이너스 1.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게 뭐라고요?
F 맞아요.
이거라고요. 됐습니까?
네.
근데 둘 다 제곱 꼴보기 싫게 있죠?
맞아요.
근데 계산은 얘를 조금만 하잖아요?
네.
얘를 조금만 계산해서 문제를 조금 더 쉽게 풀어봅시다. 얘를요, 실제로 이게 묶여서 a-1의 제곱이 묶여나가고 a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남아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계산하면요, 이겁니다.
네.
얘 좀 더 묶으죠. a에 2a가 됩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묶으면 이렇게 돼요.
네. 네.
그리고 남는 건요, 지금 현재 a-1의 제곱 이렇게 돼 있죠.
네.
됐습니까?
네.
이게 뭐라고요? 이만큼이라고요.
맞아요.
제곱 꼴보기 싫으니까요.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네.
이거 지우고요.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됩니다.
네.
근데 a-1의 제곱은 제곱이니까 앞으로 빠져나갈 수 있겠죠.
네.
맞아요.
이렇게 빠져나갈 겁니다. 이 자리에 누굴 써주면 돼요?
저거 A 마이너스 루트.
얘를 써주면 돼요. 이거 어떻게 돼요? 지워집니다.
네.
이렇게.
맞아요. 거기다 1 넣어요.
그리고 1을 넣으면 바로 루트 3이 정답이고, 진짜 어렵겠지만 자꾸자꾸 이 정도는 연습을 해나가려는 노력을 해줘야 그 발전이 일어나겠죠.
루트 3. 맞아요. 네, 쉬워. 네.
이거 여기 단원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긴 해요.
네.
알겠습니까?
네.
기억해두면 절대 안 틀릴 거다. 앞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오케이. 이랬는데도 나중에 틀려오면 진짜 개 때린다.
네, 때려요.
다음이요. 171쪽 갑니다. 자, 보죠. 171쪽에 개념 익힘 2번을 보겠습니다. 평균 변화율의 의미와 미분 계수의 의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볼게요. 먼저
네.
이렇게 생겼으면 됩니까? 자, 여기서 뭐의 기울기를 비교해 주라고 하냐면 얘와 또 누구요? 얘와 또 누구요? 얘요. 이거의 세 개를 계수를 비교하라는 거래요.
네.
됐습니까? 자, 보시죠.
네.
돼요?
음.
자, 잘 봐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 두 점의 기울기죠.
평균 기울. 네.
맞습니까?
네.
이게 지금 이 검은색이에요.
맞아요.
F prime A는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어떻게 돼요?
A의 접선.
이렇게요.
맞아요.
이해합니까?
네.
저게 지금 F prime A, 즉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맞아요.
다음요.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네.
됐습니까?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맞아요.
누가 제일 커요?
저 A요.
파란색이 제일 크죠. F prime A가 제일 큽니다.
네.
맞습니까?
네.
그 다음 두 번째 검은색이겠죠.
네.
세 번째 저 빨갱이는 누워있죠.
B.
그죠? 집에 있는 니네 모습과 똑같죠.
아니에요.
누워서 일어나질 않아요.
네.
대단한데? 대응책을 생각해냈잖아. 돈 올려줘야겠어.
안 돼요.
자, 이해해요?
네.
다음요.
음.
자, 171쪽 여기 부분이요. 2번 내용을 보죠.
네?
여기 뭐예요?
A, B, F, A, X, X.
똑같이 세 개를 비교하는 거죠.
네.
자, 얘 기울기를 보겠습니다. 얘.
네.
B-A분의 FB-FA는 두 점의 뭐예요?
기울기.
기울기. 됐어요?
네.
그리고 A에서의 기울기는 이거죠.
맞아요.
맞아?
네.
접선의 기울기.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죠?
네.
어때요? 됩니까?
네.
어렵나요?
아니요.
그래서 누가 제일 커요?
파랑이.
빨갱이요.
왜요?
왜냐면 얘는 기울기가 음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크면 클수록 누구요? 작으면 작을수록 습니다.
네.
바짝.
맞아요.
이렇게 이해하겠어요?
네.
저게 음수에서의 기울기의 특징을 찾은 거죠.
네.
이 말 알아듣겠습니까?
네.
오케이. 어렵나요?
아니요.
그러면 지금 같은 내용으로요. 수학 2의 내용까지 끌고 와야 되니까 359번 바로 풀어보세요.
아니 이년은 뭐하는 년이야?
간지러워.
아니 그지 같은 년아 미분 대충 해놓 했네. 미안. 개새끼. 틀렸어.
아, 간지러워.
간지럽다고?
아니요?
민영아.
네.
왜 간 거야 오션월드?
저요?
학원이랑 어제?
친척이 다 모였어요.
진짜?
네.
간만에 너 만나더니 뭐라 그러셔?
살쪘다고.
좋은 친척들이구나.
와, 대박이다.
진실은 밝혀지는 법. 자, 보세요. 쌤이 구체적인 설명을 하나하나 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네.
자, 보시죠. <clears throat> 이 말은요, 뭐랑 뭐랑의 기울기냐?
0,0.
A, FA와 0,0과의 기울기를 말해요.
0,
즉, 이 두 점의 기울기를 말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됐습니까?
네.
이게 왼쪽 거 기울기를 의미해요.
네.
얘는요, B, FB와 이게 나중에는 기억이 바로바로 나야 해요.
네.
이거 진짜 자주 나오는 유형이죠.
네.
네.
B, FB가 뭐를 이룬다고요? 기울기요.
네.
이렇게 0,0과 B, FB.
네. 음.
어떻게 돼요? 결론은? 누가 더 커요?
저거.
오른쪽이 더 크죠.
맞아요.
기울기가 더 서 있으니까요.
맞아요.
이 말 이해해요?
네.
네.
다음 거 니은 보겠습니다.
A에 대한 평균 변화.
F prime A, F prime B 맞습니까?
네.
네.
여기 봐요. 접선에서의 기울기입니다.
네.
이 말은요.
네.
맞아?
네.
네.
A라는 점에서의 접선, B라는 점에서의 접선. 누가 더 커요?
저,
B가 더 크죠?
저거, B요.
이겁니다.
맞아요.
네.
이해합니까?
네.
네.
디귿이요.
평균 변화요.
야, 디귿은요 개빡세요.
에?
디귿은 왜 개빡세냐면요, 이게 무슨 말인지만 알면 완전 쉬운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면 개빡쳐요.
아, 맞아.
볼래요?
나는.
B 빼기 A를 나눕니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봐요.
맞아요. 평균 변화율.
여기 뭐가 돼요? 1이 되죠.
네.
얘는요 B 빼기 A죠.
B 네.
자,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이 두 점의 뭐예요? 기울기죠.
기울기.
그게 1보다 어때요? Y는 X가 1이죠.
커요.
그죠?
네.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맞아요.
네.
디귿이 바로 저런 얘기예요.
네.
이해하겠습니까?
네.
네.
잘 보시죠. 이제 거의 끝나가요.
네.
어떤 걸 얘기하려고 했냐면, 떨어졌다. 이성적. 자,
진짜 어쩌지? 아, 아니지. 선생님이잖아.
안 그래도 돼. 어차피 뭐 노리는 맛에 사는데 뭐. 자, 봅시다.
네.
얘 보죠. 이거죠.
네.
맞나요? 자, 잘 생각해보세요.
네.
산술평균이죠.
네.
산술평균이 큽니까? 기하평균이 큽니까?
산술.
산술평균이 기하평균보다 큽니다.
커요. 맞아요.
맞습니까?
네.
네.
이게 큰 값이에요? 이게 큰 값이에요?
저거.
저거.
이게 더 큰 값이에요.
네.
맞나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잘 봐요. 2분의 a 플러스 b는요 여기거든요.
네.
됐습니까?
네.
네.
그러면 루트 AB는 이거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돼요.
그쵸.
맞습니까?
네.
네.
됩니까?
음.
네.
자, 생각해 보시죠. 여기서의 기울기 여기죠.
음.
이게 뭐예요?
거기 디귿에 리을에서 뭐예요? F prime 루트 AB입니다.
루트
이해하겠어요?
네.
다음요. F prime 2분의 A 플러스 B는요. 여기죠.
네.
이렇게.
더 커요. A, 2분의
누가 더 커요? 2분의 A 플러스 B의 기울기가 더 크죠.
네.
그래서 리을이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이해하겠습니까?
네.
오케이. 여기까지 숙제. 그리고 프린트 나갑니다.
네.
확률 통계 숙제와 여기까지 숙제 두 개 다 해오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까?